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일 티비조선 트롯 올스타전 금요일 밤에 에서 김희재가 부른 장윤정님의 버팀목 가사, 김희재 목소리를 향기롭다고 표현한 분이 있었다. 조항조님, 그 표현은 가히 레전드. 김희재의 목소리에서는 향기가 난다. 오늘 밤 이 버팀목을 부르는데 어쩜 목소리 그리 고음지. 잔잔하면서도 다정하게 부르는데 눈앞에 멋진 그림들이 스친다. 영감님 만난 지 어언 사십오 년 미워해보고 다투기도 하고 그러면서 몇십 년 지지고 볶았는데 오늘 밤 김희재의 목소리로 이 노래를 들으니 그 험난했던 인생일은 다 잊혀지고 곱고 예쁘던 기억만이 떠오른다. 아팠던 기억들, 슬펐던 기억들은 하나도 없고 인생길 무지개 같이 그려놓으니 스타는 스타이네. 오늘 밤 김희재의 버팀목을 들으면서 영감님 한 번 더 쳐다본다. 여보, 그래도 잘 살았어. 둘이 함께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았지만 우린 이겨냈잖아요. 앞으로도 쭉 갑시다. 우리들 인생길을 곱게 물들여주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